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깊이 파고들 기업은 유니테스트입니다.
이 회사가 좀 재밌어요.
마치 심장이 두 개인 것처럼 어, 최첨단 반도체 테스트 기술이랑 또 완전 다른 분야인 차세대 태양 에너지 이 두 영역에 걸쳐 있거든요. 저희가 오늘 살펴볼 자료들은 유니테스트의 사업 현황, 또 재무 상태, 그리고 기술력 같은 것들을 좀 종합적으로 분석한 내용들인데요. 여러분이 이 회사의 핵심 사업이 뭔지, 또 왜 이렇게 과감하게 다각화를 하는지, 어, 최근엔 어떤 어려움이 있었고 또 앞으로 성장 가능성은 어디에 있을지 이런 점들을 명확하게 파악하실 수 있도록 돕는 게 목표입니다. 먼저 유니테스트의 첫 번째 심장, 바로 반도체 테스트 장비 사업부터 보죠.
핵심 사업이죠.
특히 그 메모리 모듈이나 개별 칩 검사하는 장비 있잖아요. 이 분야에서 국내 최초로 국산화에 성공하면서 기술력을 인정받은 회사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 시장이 그 반도체 경기 사이클에 따라서 실적이 엄청나게 오르락내리락 한다는 거죠.
아, 변동성이 크군요.
이천이십삼 년에는 실적이 꽤 괜찮았어요. 근데 바로 다음 해 이천이십사 년에는 매출 거의 뭐 사십사 점 구 퍼센트나 급감하면서 구백억 원이 넘는 아주 큰 폭의 적자를 기록했죠. 그냥 반도체 불황이 직격탄을 맞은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돈 받는 데 걸리는 시간, 그러니까 매출 채권의 회수 기간도 팔십이 일에서 백육십이 일로 거의 두 배로 늘어나고 또 급하게 빌린 돈, 단기 차입금도 이십이억 원에서 갑자기 백칠십구억 원으로 확 늘어나는 등 아, 재정적으로 상당히 힘든 시기를 보냈습니다.
정말 아찔한 상황이었네요. 그런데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또 새로운 기회가 보인다는 소식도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특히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그 차세대 에이아이용 핵심 메모리 에이치비엠 포 관련해서요.
네.
에이치비엠 포의 성능이랑 내구성을 극한 환경에서 테스트하는 번인 테스터 성능 평가를 통과했다, 이런 소식이 있던데요.
그게 최근에 나온 아주 긍정적인 소식입니다.
이게 만약 최종 납품까지 쭉 이어지면 와, 이건 상당한 반등의 계기가 될 수 있겠네요.
네, 기대감이 아주 큰 건 사실입니다. 다만 음, 과거에 다른 차세대 메모리인 디디알 파이브용 테스트 장비의 최종 품질 승인, 그러니까 통과가 좀 늦어져서 수주 기회를 아쉽게 놓쳤던 경험도 있거든요. 그래서 마냥 낙관하기는 조금 이르고 이걸 실제로 잘 해낼 수 있는지 그 실행력을 입증해야 하는 과제가 남아있는 거죠. 그 씨엑스엘이라고 하는 새로운 데이터 전송 인터페이스 관련 테스터 개발을 이미 끝내고 다음 버전까지 준비하고 있다는 건 이건 미래 시장 변화에 아주 발빠르게 대응하려는 음, 중요한 움직임으로 보입니다.
자, 그럼 이제 유니테스트의 두 번째 심장으로 한번 <laughs> 넘어가 보죠. 바로 신재생에너지, 구체적으로는 페로브스카이트 태양전지입니다. 이게 반도체 한 우물만 파는 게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분야에 뛰어들었다는 점이 참 흥미로운데요.
아주 과감한 투자죠.
이 페로브스카이트라는 게 기존 실리콘 태양전지랑은 구조가 다른 특별한 결정 구조 물질인데 이게 잠재력이 크다고 하더라고요. 더 싸고 뭐랄까 유연하게 만들 수 있다고요.
특히 유니테스트가 한국화학연구원이랑 같이 연구해서 꽤 넓은 면적, 대면적 셀에서 세계 최고 효율인 이십 점 육 퍼센트를 달성했다는 게 중요해요.
큰 면적에서 고효율 내는 게 기술적으로 훨씬 어렵다고 들었는데 정말 대단한 성과네요.
그 성과가 아주 의미가 큽니다. 사실 이 페로브스카이트 사업은 단순 신사업이라기보다는 앞에서 본 것처럼 변동성이 너무 큰 반도체 시장의 위험을 좀 분산시키려는 전략적인 보험 같은 성격이 강한 거죠. 그리고 태양광 시장 자체도 보면 연 십오 퍼센트 이상 꾸준히 성장하는 꽤 유망한 분야이고, 특히 페로브스카이트는 이론적으로 생산 비용을 확 낮출 가능성이 있어서 차세대 주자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건물 창문이나 자동차 지붕 같은 데 적용하는 상용화를 추진 중인데, 물론 아직 상용화까지는 기술적인 허들, 비용 문제 같은 과제들이 남아있긴 합니다.
전체 직원의 절반이 넘는 오십오 퍼센트가 연구개발 인력이고 특허도 백오십 개가 넘게 가지고 있다는 점이 이런 기술 중심 전략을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흥미로운 점은 이천이십사 년에 반도체 사업에서 겪었던 그 재정적인 어려움이 있잖아요.
그 매출 반토막 나고 했던 거요?
그 어려움이 역설적으로 이 두 심장 전략, 특히 페로브스카이트 투자가 왜 필요한지를 더 부각시켜줬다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에스케이 하이닉스 에이치비엠 포 테스트 장비의 최종 승인 여부랑 페로브스카이트 기술의 성공적인 상용화, 이 두 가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이게 단기적인 실적 회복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 이 두 심장 전략이 성공할 수 있을지를 가늠할 가장 중요한 변수가 될 거예요. 다행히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실적을 보면 작년 같은 기간보다는 좀 개선되면서 회복의 실마리는 보이고 있긴 한데, 아, 아직은 안심할 단계는 아니죠. 기존의 주력 사업, 반도체죠. 이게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혁신적이긴 하지만 아직 완전히 검증되지 않은 신기술, 페로브스카이트 같은 것에 대한 과감한 투자를 어떻게 균형 있게 가져가야 할까? 한 번쯤 깊이 고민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